무념무상의 순간이 오는 그 행위 자체가 좋은데 그 행위 이전에 약간의 고행을 견뎌야 한다는 이 두 가지 모순이 <laughs> 공존하는 점이 또 매력인 것 같아요.
어, 잠실이 옛날에는 뽕나무밭, 실크를 키우던 밭이 그 지명의 기원이어가지고 그래서 실크라는 소재 한 가지를 어, 직조라는 하나의 기법 가지고 다양한 작가분들이 어떻게 다르게 표현했는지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작가님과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들어봐야 알 것 같은데 오늘은 오늘의 날씨 안강현, 이현정, 최수영, 황희지 작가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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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격적인 얘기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작가님들과 작가님의 작품들에 대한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속 가능성을 주제로 직조 작업하고 있는 안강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페트병을 가지고 작업하고 있는 이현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관계와 조화를 주제로 직조 작업하고 있는 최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일상 속 휴식과 빛을 주제로 작업하고 있는 황희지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직조 작업을 하시는 네 분을 모셔봤는데요. 그 전에 먼저 이 네 분이 모이게 된 이유인 오늘의 날씨라는 단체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오늘의 날씨 단체는 직조 작업을 기반으로 하는 작가들이 모여서 전시 활동을 하는 이제 단체이고요. 직조라는 작업이 섬유공예 안에서 굉장히 호불호가 갈리는 기법이어서 직조를 기반으로 작업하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서 일단은 저희가 모이게 된 계기는 직조라는 기법 자체를 좀 널리 알려보고자 해서 모이게 되었고요. 그래서 지금 사 회째, 어, 사 년 차에 이제 전시를 꾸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오늘의 날씨라는 이름은 무슨 뜻인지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선생님이 지어주셨거든요.
아, 정말요?
<laughs> 제가 지었는데요.
수영 작가님.
그게 날실, 실실을 교차해서 만드는 작업이 직조기도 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현재 활동하고 있는 직조 작가들을 위주로 결성을 했기 때문에 어, 오늘의 <laughs> 날씨
음,
해서 이렇게 짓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작가님들께서 오늘의 날씨와 함께하게 된 이야기도 조금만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이제 이 직조라는 기법 자체가 이제 섬유공예 안에서 전공 교육으로 이제 시작이 되었다 보니까 어, 학교 교수님들 위주로 이제 이 전시 모임이 구성이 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전공을 하고 직조 작업으로 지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작가분들을 이제 수소문을 해서 교수님들을 필두로 이제 네, 부름을 받아 네, 모이게 됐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다 같이 이제 교수님들의 픽을 받으신 거군요.
네.
그러면 작가님들께서 처음으로 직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한데 희지 작가님부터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도 이제 학교 학부 과정에서 이제 다양한 이제 섬유 수업을 이제 진행, 텍스타일을 배우다가 교육 과정 속에서 이제 직조를 이제 만나게 됐는데요. 그래서 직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실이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쌓여가는 과정 속에서 어, 다양한 다른 작업들, 뭐 그런 이런 textile 말고도 다른 파인 아트랑도 다르게 이런 이제 결과물이 바로바로 보이는 그런 작업 과정을 이 조금 되게 재밌다고 느껴져서 그래서 직조를 좀 더 어, 계속 진행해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쭉 하다 보니까 이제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 네, 직조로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수영 작가님은 어떤 계기로 직조를 시작하게 되셨나요?
어, 저도 섬유공예를 전공하면서 염색이나 프린팅이나 어, 직조나 이렇게 여러 가지 과목을 배우게 됐어요. 그 중에서도 다른 과목도 물론 재미있었지만 직조가 가장 재밌게 매력으로 느껴졌던 거는 이거를 할 때에 시간 가는 줄 모르겠고 뭔가 아무 생각이 안 들고 작업만 계속 하고 싶은 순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뭔가 계속 작업을 해나가야겠다.
음.
그리고 나중에 작업을 계속하게 됐을 때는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거를 이 직물이라는 소재로 표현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게 돼서 지금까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현정 작가님은 어떤 계기로 시작하게 되셨나요?
저는 학부생 때는 좀 직조 수업을 저희는 어쩔 수 없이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조금 도망 다녔어요. 안 배우려고. <laughs> 왜냐하면 과정도 길고 복잡하기 때문에 많이 이제 도망을 다녔었는데, 졸업하고 나서 어떤 작가분, 직조 작가분의 작업을 도와드릴 일이 있었는데, 그때 저희 어머니가 표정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제가 편해 보인다고 마음이.
음.
그래서 그때 바로 이제 직기를 샀습니다. 네.
아, 이제 그때 내가 이 작업을 하는 게 좋구나라고 느낀 계기가 되신 거군요.
네.
그러면 강현 작가님은 어떻게 직조를 시작하게 되셨나요?
네, 저도 이제 뭐 다른 그 섬유공예 안에서 다른 기법들과 이제 직조를 비교했을 때, 어, 이런 어떤 유동성이라든지 그다음에 어떤 우연성들이 다른 기법에서는 이제 많이 발현이 될 수가 있는데, 직조라는 이 기법은 철저한 어떤 계획 하에 준비가 이루어져야 되는 지점들, 그다음에 이 모든 상황을 내가 컨트롤하면서 갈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부분에서 좀 매력을 많이 느끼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요번에 이제 전시하게 된 어, 작품은 그 철저한 계획 속에서 우연성을 연속으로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문점을 가지고 이제 요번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요 프로토타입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색상으로 이제 경사가 전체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 요번에 사용한 실은 열 가지 컬러의 견사를 반복되는 패턴이 아니고 열 가닥의 색상이 우연적으로 쌓여가는, 그래서 이, 이 철저한 계획 속에서 어떻게 우연성을 또 표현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그런 지점을 염두에 두고 봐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직조의 가장 큰 매력을 딱 하나만 꼽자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이번에도 희지 작가님부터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아까 말씀하게 시작하게 된 계기랑 거의 비슷한데요. 그래서 일맥상통하게 어, 계획한 대로 결과물이 거의 비슷하게 이제 도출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계획을 철저하게 세우면 세울수록 결과물도 어, 철저하게 나온다. 이런 그런 점이 항상 좋고, 그리고 이제 그 실을 이제 한 가닥 한 가닥 이제 쌓여져 나가면서 경사랑 위사가 이렇게 가로랑 세로랑도 겹쳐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사가 가로로 계속 이제 포개져 나가면서 이렇게 쌓여져 나가는 그런 느낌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완성되고 난 다음에도 이제 원단이 이렇게 포개지면서 그런 이제 실들이 쌓여져 나가는 그런 쌓임에 대한 느낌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그래, 그런 점이 직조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쌓여나가는 매력이군요.
<laughs> 네.
그러면 수영 작가님은 어떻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세요?
아까 그 계기랑 비슷하게 그 무념무상의 순간이 오는 그 행위 자체가 좋은데 그 행위 이전에 약간의 고행을 견뎌야 한다는 이, <laughs> 이 두 가지 모순이 공존하는 점이 또 매력인 것 같아요. 이거, 내가 이 무념무상의 순간을 위해서 이 긴 준비 과정을 참고 견뎌내는 것까지.
음,
그게 직조의 과정의 매력, 완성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제가 이야기 듣다가 지금 궁금해진 게 있는데, 그 준비 과정이 길고 고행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 기간이 어- 어느 정도 보통 준비를 하시는지, 그 왜 그게 고행인지, 고행이라고 느끼셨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아.
그게 사실 기한이 길어서 고행이라기보다는 어, 그 신체의 기능을 그 <laughs> 잘 써야만 하거든요.
음.
그래서 실을 한 올 한 올 그 바늘을 끼는 과정이 두 번 반복이 되거든요.
아,
바늘에 한 번, 바디에 한 번 이렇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정말 눈이 정말 아픈 때가 많고 <laughs> 저만 그런 거 아니겠죠?
네.
<laughs> 그리고 계속 그 의자에 앉아 있어야 되는 시간, 그리고 사실 직기 앞에서는 의자에 편안하게 앉을 수가 없어요. 뭐 의자에서 자세도 다르고 하다 보니까 그런 시간들이 겹쳐져서 살짝 고통스럽지만 이 순간을 위해서 참는다 이런 거죠.
아, 음.
어, 실을 이렇게 늘어뜨리고 하게 된 계기는 제가 저번에 한옥을 주제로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한옥 시리즈로 작업을 했는데 그때 한옥의 어떤 창살이나 처마나 이런 디테일한 디자인적 요소에서도 영감을 받았지만 그 한옥을 지을 때 뭐 이런 과정이나 한옥이 담고 있는 의미 이런 거에서도 많이 영감을 얻었어요. 지붕을 지을 때 지붕 선을 그 주변 자연 환경에 맞춰서 이렇게 밧줄을 내려뜨려 가지고 어느 정도 곡선으로 지을지 결정하는 그런 과정이 들어가는데 그 과정에서 너무 영감을 받아가지고 이 작품 두 개를 연결해서 늘어뜨렸을 때 뭔가 어울릴 만한 그런 걸 찾아보고 싶다 해서 늘어뜨리기를 시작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뭔가 처마 밑으로 떨어지는 어떤 그런 음, 느낌을 담아보기 위해서 시작을 했던 건데 어쨌든 그런 행위 자체가 뭔가 조화와 이런 관계를 표현하는 데 좀 도움이 많이 돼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정 작가님은 어떤 걸 큰 매력으로 생각하세요?
음, 저는 계획 세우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종이에 이제 몇 호를 내가 사용할 건지, 그리고 길이는 얼마나 짤 건지 이런 거를 처음에 다 계획을 해놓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선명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았어요.
음. 음.
네, 만족스러웠습니다.
음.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강현 작가님은 어떤 게 가장 큰 매력이세요?
저도 이제 뭐 비슷한 의견이기는 한데요. 그러니까 반드시 필요한 그 고행의 순간들, 그 반복적인 어떤 행위가 있음에 뒤따라오는 어떤 무념무상의, 그다음에 이제 경사를 잘라낼 때의 이제 그런 쾌감들, 이런 것들이 좀 전체의 어떤 프로세스로 봤을 때 그 모든 것들이 필요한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직조의 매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군요. 네 분 말씀을 들어보면 수행 그리고 계획 이게 가장 큰 특징이자 매력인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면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 계획대로만은 되지 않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혹시 이런 순간에는 어떻게 대처하시는지 작가님들의
네, 저는 어, 최대한 되돌아가는 스타일이어서 어, 그렇게 되돌아가기가 싫어서 최대한 그런 실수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A안, B안, C안을 만들어서 <laughs> 계획을 최대한 철저하게 하려고 하는 편이고요.
음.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소재를 많이 사용하는 스타일이어서 짜는 초기 단계에서 어, 의도한 스타일이 아니다라는 걸 깨닫는 경우가 좀 자, 많은 편이어서 그래가지고 좀 한, 한, 한 초기 한 십 센티미터 안에서 보통은 그런 어 이게 내가 원하는 느낌이 아닌데라는 걸 깨달는 편이어서 그렇게 되면은 그냥 어 이거를 앞으로 어 일 미터, 이 미터를 짤 건데 그럼 일 미터, 이 미터를 짜는 게 앞으로 한 일, 이 주의 기간일 텐데 그 일, 이 주를 내가 밤을 새면서 고통스러울 바에는 그냥 이거를 다시 일, 일주일을 돌아가서 다시 처음부터 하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을 하는 편이어서 그냥 다시 되돌아가서 실수가 없-, 없었던 척 다시 짜는 <laughs> 스타일입니다.
음. <laughs> 음, 그러면 일상에서도 좀 그렇게 계획적이고 통제하려는 편이에요?
아니요, 저는 완전 대문자 P여서요.
음.
일상에서는 완전 즉흥적이고, 네, 그렇게 하지 않고, 않아서 그래서 작업에서는 그렇게 최대한 제이인 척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이번에 보여드리는 작품은요, 어, 한지를 사용해서 베이스 부분을 제직을 했고요. 이 밀리미터 단위로 다 한지를 잘라서 그걸, 그거를 사용해서 작업을 진행을 했고, 조금 이제 일렁이는 홀로그램 같은 그런 직물 구조를 사용을 해서, 어, 사라진 흔적들을 표현을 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그 위에 빛의 레이어가 쌓이는 부분을 표현해보고자 이제 실로 단층의 빛에, 빛이 쌓이는 듯한 부-, 부분을 표현을 해봤고, 다양한 이제 아크릴 소재 같은 것도 사용해서 빛이 작품에 닿는 것도 보여드리고자 해봤습니다.
어, 수영 작가님은 이런 상황이 생기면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저는 그런 상황이 생길 것을 대비해서 계획 단계를 백 퍼센트 단정짓지 않아요. 그래서 꼭 이렇게 나와야만 한다라고 강박을 갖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요.
아.
그렇게 해서 무언가 실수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초반에 나오면은 되돌아가죠, 당연히.
음.
근데 그리고 용납할 수 있는 정도와 없는 정도가 있어요. 그 <laughs> 실수에도.
아, 네네네.
그래서 만약에 이거는 틀렸다.
음.
틀린 것은 다시 합니다. 처음부터.
음.
근데 만약에 살짝 미묘하게 아니면 뭔가 새로운 느낌이어서 뭔가 받아들이기 괜찮나? 이 정도에는 그냥 시도를 해보는 편이에요.
아.
이 느낌도 괜찮다. 그리고 뭔가 백 퍼센트 계획대로 내-, 나오지 않더라도 그것 또한 직조의 매력이라고 생각해서 그대로 진행하고 수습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면 현정 작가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만약에 새로운 작업할 때는 조금씩 걸어서 짜보는 편이거든요. 테스트를 조금씩 해보는 편이라서 이 테스트가 끝나면은 이제 큰 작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큰 작업에서 틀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저는
음.
음,
하나도 틀리면 안 되고, 그리고 남들은 모르는 그런 실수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음.
이게 아무래도 좀 픽셀이 작다고 해야 되나?
음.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저는 알잖아요.
음.
네.
저는 볼 때마다 보이기 때문에 네, 저는 타협은 없습니다.
그쵸.
음.
<laughs> 음, 제가 이제 평면에서 그런 입체로 만드는 과정에 좀 관심이 있는데, 이제 저 작품도 자세히 보시면은 다른 작업들은 수직과 수평으로 일자로 이렇게 만나거든요, 실이. 근데 저 작품 같은 경우는 실이 중간에 한 번씩 꼬여 있어요. 그게 이제 입체에 관심이 있어서 나온 건가 싶기도 하거든요. <laughs> 네, 지금 생각해보면 저런 게 재밌더라고요, 좀. 그래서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강현 작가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좀 다른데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어, 작가분들이 주로 이제 쓰는, 어, 재료들이, 어, 있어서 그 안에서의 어떤 변화들 이런 것들은 이제 크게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번 새로운 경사들 써보는 것도 좋아하고 이제 새로운 시도를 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제 그럴 때마다 이제 실의 굵기를 제대로, 어, 계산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짙게 걸었을 때 내가 원하지 않는 밀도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거든요. 저는, 어, 돌아가지 않고 그냥 일단은 진행을 해보는 스타일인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래서 이제 뭐, 네, 네네.
그러면 이렇게, 네, 새로운 결과물.
위사를 뭐 다르게 써본다든지, 네, 그래서 일단 새롭게 한번 또 시도를 해보는,
네.
음.
네, 그런 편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이제 송파문화재단과 오늘의 날씨가 함께한 송파의 날씨 전시에서는 어떤 걸 중점으로 보면 좋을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희지 작가님.
음. 네, 저희 송파문화재단에서 어, 저희 이번에 같이 하게 된 기획전시 송파의 날씨에서는 저희가 그 송파구 안에 잠실이라는 지명이 어, 잠실이 옛날에는 뽕나무밭, 그 견사 실크를 키우던 밭이 그 지명의 기원이어가지고, 그래서 이번 기획전시는 실크를 주제로 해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그 기획전시를 진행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어, 직조라는 한 가지 기법이지만 그 한 가지 기법으로 되게 다양한 작업을 하고 계시는 어, 작가분들이 모여가지고 작업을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실크라는 소재 한 가지를 어, 직조라는 하나의 기법 가지고 다양한 작가분들이 어떻게 다르게 표현했는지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시월에도 오늘의 날씨 전시가 예정되어 있다고 들었어요. 그러면 이번 시월에 진행되는 전시에서는 어떤 걸 중점으로 보면 좋을지 강현 작가님이 조금 스포를 해주신다면.
네. 저희가 요번에는 이제 기획 전시로 송파의 날씨라는 제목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 시월 달에는 이제 어, 정기전의 성격을 가진 전시가 이제 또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그때는 어, 특별하게 저희가 주제를 가지고 가지는 않고요. 어, 작가 고유의 기법을 중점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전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단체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